내 주를 가까이 더욱 가까이 주님을 가까이 함이 내게 복이라. 내 평생 소원은 내 평생 소원이 영원한 주의 나라 안에 사는 것. 내 주를 가까이 더욱 가까이 주님을 가까이 함이 내게 복이라. 내 주를 가까이 더욱 가까이 주님을 가까이 함이 내게 복이라. 내 평생 소원은 내 평생 소원은 내 평생 소원이 영원한 주의 나라 안에 사는 것, 내 주를 가까이 더욱 가까이 주님을 가까이 함이 내게 복이라. 내 주를 가까이 더욱 가까이 주님을 가까이 함이 내게 복이라. 더욱 가까이, 더욱 가까이, 더욱 가까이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더욱 가까이, 더욱 가까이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더욱 가까이, 더욱 가까이, 더욱 가까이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더욱 가까이, 더욱 가까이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내 주를 가까이, 더욱 가까이 주님을 가까이 함이 내게 복이라. 내 평생 소원은, 내 평생 소원이 영원한 주의 나라 안에 사는 것. 주 이름 찬양, 주 이름 찬양, 풍요의 강물 흐르는 고요한 땅에 살 때에 주님 찬양해. 주 이름 찬양, 거칠은 광야와 같은 인생길 걸어갈 때도 주님 찬양해. 모든 축복 주신 주님 찬양하리. 어두운 날이 다가와도 난 외치리. 주의 이름을 찬양해. 주의 이름을, 주의 이름을 찬양해. 영화로운 주 이름 찬양. 주 이름 찬양. 주 이름 찬양. 햇살이 나를 비추고 만물이 새롭게 될 때 주님 찬양해. 주 이름 찬양. 가는 길 험할지라도 고통이 따를지라도 주님 찬양해. 아멘. 모든 축복 주신 주님, 모든 축복 주신 주님 찬양하리. 어두운 날이 다가와도 난 외치리. 주의 이름을 찬양해. 주의 이름을, 주의 이름을 찬양해. 영화로운 주 이름 찬양. 주의 이름을 찬양해. 주의 이름을, 주의 이름을 찬양해. 영화로운 주 이름 찬 주의 이름을, 주의 이름을 찬양해. 주의 이름을, 주의 이름을 찬양해. 영화로운, 우리 한 번 더 주님의 이름을 찬양합니다. 주의 이름을 찬양해. 주의 이름을, 주의 이름을 찬양해. 영화로운 주 이름 찬양. 오, 할렐루야. 주님의 이름만을 찬양합니다. 주님을 찬양합니다.
나의 소망 되신 주, 주를 바라봅니다. 다시 오실 나의 왕 예수, 주를 기다립니다. 나의 소망 되신 주, 나의 소망 되신 주, 주를 바라봅니다. 다시 오실 나의 왕 예수, 주를 기다립니다. 밤이나 낮이나 어제나 오늘도 영원히 주만 찬양해. 괴롭고 슬플 때 낭망하여 넘어져도 언제나 주만 찬양하겠네. 나의 소망 되신 주, 나의 소망 되신 주, 주를 바라봅니다. 다시 오실 나의 왕 예수, 주를 기다립니다. 나의 소망 되신, 나의 소망 되신 주, 주를 바라봅니다. 다시 오실 나의 왕 예수, 주를 기다립니다. 밤이나 낮이나 어제나 오늘도 영원히 주만 찬양해. 괴롭고 슬플 때 낭망하여 넘어져도 언제나 주만 찬양하겠네. 밤이나 낮이나 밤이나 낮이나 어제나 오늘도 영원히 주만 찬양해. 괴롭고 슬플 때 낭망하여 넘어져도 언제나 주만 찬양하겠네. 밤이나 밤이나 낮이나 어제나 오늘도 영원히 주만 찬양해. 낭망하여 넘어져도 언제나 주만 찬양하겠네. 주님 사랑합니다. 주님 사랑해요. 온 맘과 정성 다해 하나님의 신실한 친구 되기 원합니다. 주님 사랑합니다. 주님 사랑해요. 온 맘과 정성 다해 하나님의 신실한 친구 되기 원합니다. 하나님의 신실한 친구 되기 원합니다.
오늘 말씀은 누가복음 이 장 사십일 절부터 오십이 절까지 말씀이에요. 어, 좀 긴 말씀이긴 한데 우리 화면 보면서 같이 교독해서 전선에 번갈아 가면서 읽을게요. 예수의 부모는 해마다 유월절에 예루살렘으로 갔다. 그런데 그들이 절기를 마치고 돌아올 때에 소년 예수는 예루살렘에 그대로 머물러 있었다. 그의 부모는 이것을 모르고 찾지 못하며 예루살렘으로 되돌아가서 찾아다녔다. 그의 말을 듣고 있던 사람들은 모두 그의 슬기와 대답에 경탄하였다. 예수가 부모에게 말하였다. 어찌하여 나를 찾으셨습니까? 내가 내 아버지의 집에 있어야 할 줄을 알지 못하셨습니까? 예수는 부모와 함께 내려가 나사렛으로 돌아가서 그들에게 순종하면서 지냈다. 예수의 어머니는 이 모든 일을 마음에 간직하였다. 아멘. 네, 오늘 말씀은 자라가며라는 제목으로 준비해봤어요. 자라가며. 어, 우리는 예수님이 이 세상에 아기의 몸으로 오신 것을 기념하는 성탄절을 얼마 전에 보냈어요. 그리고 새해를 맞이하게 되었죠. 어, 그리고 우리는 그렇게 나이를 한 살, 한 살씩 더 먹으면서 오늘부터 교회에서 각자 새로운 학년으로 진급하게 되었어요. 어, 그런데 오늘 이야기를 보게 되면 지난주까지 아기였던 아기 예수님이 갑자기 열두 살이 된 이야기를 볼 수가 있어요. 또 그렇게 열두 살이 된 소년 예수는 이야기 속에서 부모님과 함께 예루살렘 성전에서 예배에 참석하게 되었는데요. 어, 이스라엘에서는 열두 살에서 또 열세 살 그 무렵에 성인식을 하게 된대요. 아마 그래서 예수님도 정확히 기록되어 있지는 않지만 그런 성인식 과정에 참석하기 위해 또 참석한 후에 예배에 참석할 수 있는 기회를 얻게 된 것 같아요.
그런데 이야기를 계속해서 살펴보게 되면 그렇게 성전에서 가족들과 함께 예배하던 예수님에게 아주 특별한 일이 일어나게 되는데요. 예배가 다 끝나고 가족들이 모두 돌아가게 되지만 예수님은 가족들을 따라가지 않고 그대로 그곳에 남아있게 되었던 거예요. 한마디로 말하자면 예수님이 뭐가 된 거예요? 미아가 된 거죠. 그래서 예수님을 부모님들은 삼 일 동안이나 예수님을 애타게 찾게 되었고 드디어 성전에 이르러서야 다시 찾게 되었어요. 그렇다면 그때 예수님은 거기에서 무엇을 하고 있었나요? 놀랍게도 그분은 예배당 안에 있던 어른들과 함께 아주 수준 높은 대화를 나누고 있었다는 거예요. 사십육 절 말씀을 함께 읽어봅시다. 사흘 뒤에야 그들은 성전에서 예수를 찾아냈는데 그는 선생들 가운데 앉아서 그들의 말을 듣기도 하고 그들에게 묻기도 하고 있었다. 그리고 사십칠 절을 보게 되면 예수님의 그 수준은 사람들이 경탄, 그러니까 매우 놀랍게 여길 정도였다고 해요. 어, 열두 살이었는데 어, 그렇게 열두 살이 된 예수님은 그 수준이 아주 놀랍도록 높아져 있었다는 거예요. 이제는 더 이상 아이가 아니었어요. 그런데 여러분, 여러분의 나이는 지금 몇 살이죠? 여러분은 어, 지금 예수님과 비교해 봤을 때 아무리 어리다 하더라도 이야기 속 예수님보다 나이가 더 많아요. 그렇죠? 왜냐면 중학생, 중일만 돼도 열네 살이 되니까 어, 열세 살이기도 하고 열네 살이기도 하죠. 그래서 우리는 이제 더 이상 초등부에 머물러 있고 싶더라도 머물러 있을 수가 없어요. 그렇죠? 그렇다면 우리도 나이에 맞게 수준이 좀 높아져야 되지 않겠어요? 일명 초딩 같았던 그 모습, 어, 초딩스러운 그 모습에서 이제는 교복도 입잖아요. 교복을 입고 학교에 다니게 되는 중고등학생의 수준으로 우린 달라져야 한다는 거예요. 중삼이었던 친구들도 고일이 되면서 새로운 교복을 입고 또 새로운 학교에서 새 학년을 맞이하게 되, 되죠. 그런데 이것들, 이러한 변화는 학교 과정에만 적용되는 건 아니에요. 가정에서도 여러분의 삶과 모습과 또 그 수준이 달라져야 하고요. 또 교회에서도 여러분의 신앙의 수준이 달라져야 한다는 거예요. 열두 살의 예수님이 아기 예수일 때와 달라진 것처럼 말이에요. 열한 살일 때와 열두 살이 된 때 그 모습이 달라진 것처럼 물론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기 때문에 우리와는 다를 거라고 생각할 수도 있을 거예요. 맞아요. 그런데 예수님은요, 하나님의 아들이기는 하셨지만 또 한편으로는 완벽하게 우리와 같은 사람의 모습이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와 똑같이 보통의 모습으로 보통의 가정에서 그렇게 자라나셨고요. 또 앞에서 말한 것처럼 열두 살이 되어서야 예배할 수 있었어요. 그것처럼 이스라엘 사람들이 지키고 있던 모든 규칙들을 예수님도 빠짐없이 다 지키셨다는 거예요. 또 오십일 절 말씀을 보게 되면 예수님은 부모님을 만나서 다시 집으로 돌아가게 되는데 그 뒤에 어떻게 지냈다고요? 자녀답게, 자녀로서 부모님께 순종하셨다고도 해요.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인데도 또 예수님이 그런 어른들과 함께 이야기를 나눌 정도의 수준이 되었음에도 예수님은 누구였어요? 부모님의 자녀였기 때문에 그분들께 순종했다고 해요. 그러니까 열두 살 예수님의 삶도 우리와 크게 다르지 않다는 것이죠. 사랑하는 중고등부 여러분, 특별히 초등부를 수료하고 올라온 우리 중일 친구들, 어, 우리는 올해에도 새해를 맞이하게 됐어요. 그리고 한 학년씩 새로운 수준으로 올라가게 되었죠. 그렇다면 이제 우리는 그에 어울리는 모습으로 성장할 수 있어야 해요. 학교에서뿐만이 아니라 가정에서도 또 교회에서도 말이에요. 하지만 전도사님 무엇보다 여러분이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더 수준이 높아지기를 원해요. 어, 교회에 다니고는 있었지만 하나님을 아직도 모른다면 올해 이천이십일 년이 하나님을 새롭게 알아가는 해가 되기를 바라고요. 또 다른 친구들도 더더욱 하나님을 알아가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를 발견하고 또 그 꿈을 아름답게 키워가는 그런 시간들이 올해가 되기를 바래요. 물론 이천이십 년부터 코로나 바이러스가 막 전파되면서 우리는 여전히 조금 우울하고 답답한 그런 시간들을 보내고는 있지만 어, 그럴수록 더욱 성경 말씀을 가까이 해보고 또 스스로 기도도 해가면서 우리에게 닥친 이 위기를 우리가 위기로만 내버려두지 않고 기회로 바꾸게 되는 그런 지혜로운 사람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자라가면서 그러셨던 것처럼 우리 중고등부도 이천이십일 년에는 더 자라가면서 하나님과 사람들에게 더욱 사랑스러워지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할게요.
참 좋으신 하나님, 오늘도 저희들에게 귀한 말씀을 주셨고 여러 가지 생각할 거리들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는 작년과 달라졌기 때문에 이제 새로워져야 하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이 이전과 똑같은 곳에 머물러 있는 것이 아니라 조금 더 높아진 수준으로 초등학생의 티를 벗어내고 중학생으로서, 또 중학생의 티를 벗어내고 고등학생으로 그렇게 조금씩 조금씩 더 성장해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도와주옵소서. 그런데 그것이 학교에서만이 아니라 가정에서도 부모님과의 관계에서, 또 형제 자매들과의 관계에서, 그리고 교회에서도 조금 더 신앙이 성장되어지는 그러한 결과들로 이루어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고 붙잡아 주시고 함께해 주세요. 우리의 이 시간 드리는 예배가 그 모든 것들을 결단하며 새롭게 각오하는 시간이 되게 도와주시고 또 그것들을 이루어가는 첫 번째 시간이 되게 도와주옵소서. 모든 것 주님께 맡겨드립니다. 한 주간도 주님께서 안전하고 또 행복하게 지켜주실 줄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기도문 함께 할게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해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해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